76번 서브루틴에서 자신을 호출한 곳으로 복귀시키는 어셈블리어 명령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서브루틴이라는 말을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서브루틴이라고 하는 것은 얘는 함수랑 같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기능을 이제 수행하는 거를 서브루틴이라고 그냥 같은 말로 취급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함수를 호출을 해가지고 그 자신을 호출한 곳으로 이게 복귀시키는 어셈블리 명령이 뭐냐? 이게 바로 return입니다. Return. 여러분들 그 return의 이제 줄임말로 RET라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개념이 그거예요. 왜 우리 C 언어 공부해서 아시겠지만, 네, 메인 함수가 있죠. 메인 함수 쪽에서 이 함수 안에서 이렇게 중괄호 이렇게 쳐지잖아요. 근데 이 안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fly라는 함수를 만약에 수행을 한다. 그럼 이 fly 함수를 이제 수행할 때는 세미콜론까지 이렇게 붙이죠. 호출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메인 함수 위쪽에 여기에 fly라는 함수가 설계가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네. 그러면은 이거 함수 수행한 뒤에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호출한 쪽은 어디예요? 메인 함수 쪽에서 호출한 거죠. 이쪽 메인 함수 안쪽에서 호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수행되고 다시 여기로 되돌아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return 키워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서 return을 이렇게 수행을 해줘야, 그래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종료가 되고 이쪽으로 되돌아오는 거죠. 이 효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return의 줄임말 RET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어셈블리어니까 여기서는. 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